일단 발헤임 한번 해볼 거고요. 이제 잠깐 발헤임으로 환기 좀 하고 가려고 합니다. 이것도 끝까지 안 할 겁니다. 네. <laughs> 끝까지 할지도 모르지만 끝까지 안 할 거라고 말하고 가겠습니다. 왜냐? 끝까지 안 할 거라고 말을 해야 나중에 언제 가서 시리즈를 끝내든 내 마음의 부담감이 덜하니까. <laughs> 네. 끝까지 안 할 겁니다. 네. 그냥 적당히 하다가 재미없어지면은 던질 거예요. 비무장이다. 고기를 내놔라! 이리와! 고기를 내놔라! <laughs> 뒤져! 뒤져 그냥! 쌍놈 새끼들 나무도 연애를 한 개새끼들 이거 그냥. 오케이.
아, 나 새로 만들어야겠네.
<laughs> 근데 그래픽이 도트가 너무 보여요. <laughs> 사실 그냥 조금 더 정성스럽게 깎은 마인크래프트 아닌가. 예, 남성과 여성이 있고 저는 항상 이런 거 할 때 남캐만 키우기 때문에 피부색도 정할 수 있는데 여기서 딱히 PVP를 할 일은 없잖아요, 그죠? 예, 이게 원래 그 PVP가 있는 뭐 아크나 뭐 러스트 뭐 이런 게임에서는 그 흑인 피부가 좀 더 이득이에요, 피부색이. 왜냐? 밤에 안 보여. <laughs> 근데 딱히 PVP를 할 이유가 없는 게임이라면 그냥 예, 노멀 세팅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은 대머리, 긴머리, 단발, 단발 2, 따은머리, 따은머리 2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네, 그냥 대머리가 제일 깔끔해 보이니까 대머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염도 딱히 굳이 넣어줄 생각 없고요. 머리카락 색깔은 네. <laughs> 그리고 아, 월드를 만드는 걸로 시작을 하는구나. 이름은 대조영. 여기는 또 한글이 안 되네? 아, 안 돼. 에반데. 대조영이 세운 나라 이름은 발헤임 해야 되는데. 아, 대조영.
음,
<laughs> 오케이, 대조영으로 가고 발헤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시작. 오?
어딨어?
전장으로 보내어 가장 뛰어난 전사를 찾도록 하였습니다. 세상은 떠난 전사들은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
어우, 같이 갑시다.
<laughs> 예. 오케이. 뭐 대충 이렇다는 <laughs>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예. 뭐야? 나야? 야!
내가 납치됐.
우.
뭐 시드가 다 맵이 다르네.
아, 맵이 다른가요?
예, 저 스폰했을 때 이런 데 아니었고.
어허. 자, 뭐 탭을 누르면 여기 장비가 있고. 이게 뭔데? 어어어어, 안돼! 장착 해제 중 누더기 튜닉. 에? 어어, 씨발, 뭐야! 뭐야, 뭐야, 개년아! <laughs> 개새끼, 개새끼, 개새끼. 아유, 이 새끼 무빙 보소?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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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비무장 레벨이 있구나. 이리 와, 이 새끼야. 이 까마귀한테 이제 말 걸면 되는 건가요?
근데 걔가 튜토리얼
아하, 흑인. 안녕하신가, 전사요. 10번째 세계에 온 것을 환영한다. 아까 전에 그 누구랑 싸우고서 여기다 던져넣었다 그랬죠? 누구였더라? 벌써 까먹었네? <laughs> 나의 형제 문인이 말하길 나무와 돌로 돌도끼라는 걸 만들 수 있다더군.
어디?
아, 이것은 돌도끼라는 것이다. <laughs> 예, 그래서요. 아, 돌도끼 만들어서 뭐 알아서 하라고요, 그때부터는? 아예 가셨네?
배달 왔습니다.
아, 오, 오셨네, 오셨네.
아.
<laughs> 뭐야, 할아버지예요?
에?
할아버지네?
말갈량이 삐삐인데요.
<laughs> 삐삐가 좀 듬직하게 생겼네. <laughs>
나도 스토리 그대로 있어.
아, 그래요? 아, 이것도 저건 또 사람마다 다 다르게 보이는구나.
나가.
자, 그래서 그 아까 전에 그 주먹으로 때려보니까 비무장 레벨이 있더라고요?
탭 눌러서 오른쪽 위에 있어요.
오른쪽 위에.
삼각형. 삼각형 3개 있는 거.
아, 기술.
에.
그럼 저 비무장으로 갈래요.
에?
예?
에? 그러세요?
진정한 전사는 비무장 아니에요, 원래?
여기 나무.
주먹이 세야지. 아, 이런 나무까지 이런 거 주울 수 있고. 이제 이거랑 돌로 돌도끼 만들라 그랬잖아요, 그죠?
돌. 예.
오케이, 오케이. 여기 돌이다.
바닥에 돌 있네요. 예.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해서 제작법이 생기고 탭을 눌러서 여기서 돌도끼를 만들려면 나무가 5개, 돌이 4개가 필요하다고 이렇게 뜨는구나.
더 주워야 돼.
오케이. 점프하는 것도 있을 거라고. 아, 그래요? 점프 레벨도 있어? <laughs> 아이씨, 게임 되게 귀찮네. 그러네. 점프 레벨도 있네. <laughs> 뭐야, 멧돼지. 이거 멧돼지, 멧돼지, 씨발, 멧돼지. 멧돼지, 멧돼지, 멧돼지! 멧돼지, 멧돼지! 으아! 멧돼지! 펀치, 새끼야!
때리는 거 스태미너.
권왕, 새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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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권왕, 새끼야. 펀치. 아, 씨발, 뜨거워! 아, 뜨거워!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오케이, 나이스.
아.
씨. 많이 아프네. 오케이, 돌도끼 만들었다. 그래서 이제 돌도끼 만들었는데 이제 또 안 알려줌, 얘가?
나무나 캐야죠 뭐.
<laughs> 오케이. 너도 밤나무. 너도 밤나무, 나도 밤나무. <laughs>
넘어가요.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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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조심하세요.
우와!
<laughs>
오오오오, 야, 나무가 나무 쳐서 나무 캤는데?
이거 나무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임? 저거 지키면 그냥 가는 거임.
우와, 돌이다. <laughs> 망치를 만들었군. 이것만 손에 있으면 드높은 전당과 강대한 요새도 세울 수 있지. 우선 작업대부터 만드는 것부터 시작하게. 그걸 통해서 다른 것들도 만들 수 있게 될 테니. 오케이. 그러면은 망치를 들고 우클릭을 하라고. 오! 여기서 제작대, 작업대 이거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 아니야? 여기가 좋겠다. 여기다 하자. 여기다가 설치. 오호!
오, 나 미끄러져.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후기님. 작업대는 좀 더 복잡한 아이템을 만드는 것을 가능케 하고 망치로 더 많은 건축물들을 지을 수 있도록 해주지. 아, 그게 다예요? <laughs> 뭔가 그 뒤에 말이 있어야 될 것 같았는데 아니네. 아무튼 뭐 이제 더 많은 이제 집 짓는 그런 것들을 만들 수 있게 됐다 뭐 이런 거군요. 그럼 일단 이 주변에 있는 나무들 싹 다 없애야겠네요.
뭐 여기다 집을 지으려면요?
그쵸, 그쵸. 싹 다 밀어버리죠. 나무 넘어가요! <laughs> 야, 잠깐만, 우리 작업대! 잠깐만, 우리 작업대! 뭐야?
넘어가요.
잠깐만, 잠깐만.
오!
오우, 씨.
<laughs>
잠깐만, 님, 저기 뭐 있어? 와, 나무! 저기, 뭐 어떤 새끼 있다, 저거.
예. 예, 족밥.
야! 오케이. <laughs> 쟤네들 이거 뿌리는 거 이거 뭐야?
이거가 횃불 재료일 거임.
아, 뭔지 알겠다. 뭔 느낌인지 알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지붕 판정 안 되네? <laughs>
<laughs> 양심 없는 거 아니냐고! <laughs> 제작 작업대에 지붕이 필요합니다. 그냥 그 뭐 벽은 뚫려 있어도 지붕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몰라요? 저도 이렇게 대충은 안 해봐서.
<laughs> 안 돼, 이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그 집 그게 있더만.
예, 버려진 집 같은 게 있어.
버려진 집터 같은 게 있더만. 그런 거 원래 사용하면은 좀 더 편한. <laughs> 아이씨, 이거 맞아?
아, 안 되네. <laughs>
일단 그럼 이 정도에다 한번 집 지어볼까요?
가요?
오케이. 하고, 에이, 뭐 대충 짓다 보면은 또 그때 가서 수정하면 되지 뭐.
이게 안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뜬다. 공중으로 뜬다.
아.
<laughs>
<laughs> 아.
아, 이거 잘못 들었다.
이 벽 쌓은 다음에 거기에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 그 땅 올리기 있잖아.
이거 지면 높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땅 올리기. 땅 올려, 올려, 올려. 왜 무너져?
아, 됐다.
왜 무너져?
뭐야.
<laughs> 왜 무너져?
이거 올렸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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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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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되고 있다, 되고 있다, 되고 있다, 되고 있다.
야, 이게 너무 공중에 떠있으면 무너지나봐. 이거 빨리 땅 좀 올려봐요. <laughs> 올려.
아, 돌 없어. 아, 돌 없어.
아, 올리려면 돌 필요해요?
예, 돌을 놓고 쌓는 형식이라서.
아! 아! <laughs> 아, 야, 기다려봐.
이게 생각보다 하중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4번. 아니,
아, 돌 많다, 돌 많다.
뭘 또 귀찮게 하중까지 만들어놨어. 일단은 가서, 예, 돌 좀 더 주워와야겠습니다. 저 건너편에 있는 거 저거 돌인가 부싯돌인가? 이야! 아, 뭐야, 점프가 안 되네. 오, 헤엄 모션도 있잖아! 마인크래프트는 이거 1.13 버전쯤 돼서야지 업데이트 된 건데. <laughs> 갓겜이네. <laughs> 어? 마인크래프트는 출시하고 한참 지나서 출시된 모션인데. 뭐야, 이거. 안 돼! 저리 가! 내 스킬 포인트 떨구지 마, 이 나쁜 녀석들아.
뭔 난리야.
너희는 헤엄 못 치겠지? 하! 아, 야, 잠깐만! 스태미나가 부족해서 숨 막혀 죽어! 체력 1! 단 1! 야, 멧돼지가 헤엄친다! <laughs> 멧돼지 헤엄친다! 도망가! 아니, 씨, 멧돼지가 어떻게 헤엄치냐고!
뭐야.
죽을 것 같아. 아, 맞다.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모닥불 만드셨던데 모닥불 만들어서 고기 좀 빨리 구워야겠다. 기타, 모닥불. 모닥불 집 안에다 만들어도 괜찮겠죠?
이거
일산화탄소 중독 뭐 이런 거 없죠, 여기?
있어요.
있어? <laughs>
그래서 말하려고 했던 건데 어쨌든 안에 짓긴 지어야 돼요. 왜냐면 침대가 불 옆에 있어야 잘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닥불을 중간에 두고 위에다 그걸 굴뚝을 뚫어야 돼.
아. <laughs>
굴뚝 뚫는다 생각으로 어디 침대 옆에다 두시면 될 것 같아. 침대 둘짜리 옆에다.
저희 둘이 지낼 거니까 이 구석탱이에다 이렇게 설치를 하고 침대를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 하나 이렇게 두면은 되겠죠? 그 다음 이쪽에다 굴뚝 만들고. 오케이. 그리고 이제 고기 구워 먹자. 고기 어떻게 구워 먹지, 그래서? 상호작용 하면 되나?
요리 냄비도 만들어야 돼.
요리 냄비도 만들어야 된다고? 냄비는 어떻게 만들어?
예, 됐다, 됐다.
뭐야? 요리 작업대 아이템 요리.
요리 작업대.
오! 연료. 연료 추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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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이거 시간 내에 안 꺼내면 저거 되려나? 타서 없어지려나?
숯댐, 숯.
<laughs>
숯이 넣어. 고기를 구웠네.
절망적이네. 그러면은 이제 얘를 또 먹어주면, 그리고 얘도 먹어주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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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게 요리를 얼마나 골고루 먹어줬냐에 따라서 최대 체력이 늘어나는구나.
네.
사슴이다. 고기를 내놔라! 이리와! 고기를 내놔라! <laughs> 됐다. 고기로 변신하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리네. 아, 잠깐만. 아, 그러니까, 아, 이런. 내가 내 긍지를 버리다니. 이리와, 사슴! 이번엔 내가 정정당당하게 너에게 주먹으로 야, 이리와! <laughs> 이리 자식아! 이 자식아! 아니, 스태미나 부족해. 잠깐만, 친구야, 기다려봐. <laughs> 친구야, 잠깐만 기다려! 정정당당하게 내가 주먹으로 왔잖아. 가지마! 어디까지 도망가? 야, 뒤도 안 돌아보고 내가 어딘 줄 알고 그쪽 방향으로 해서 도망가. 어? 야, 잠깐만. 아이씨. 난쟁이. 아, 그러네. 얘는 나무네. 그렇지. 한 대 더, 이 새끼야.
왜 권황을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잠깐만. 지금 나무가 이렇게 몰려있는데 한 번에 여러 개의 데미지를 줄 만한 놈은 이놈이야. 나무 대가족의 파멸을 불러올 나무. 됐다. 쓰러져라! 가족끼리 사이가 되게 좋네. <laughs>